자, 그러면 우리 어, 아, 네.
저는 질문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아까 오히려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군대를 가고 군대를 갔다 오면 너가 어디 가라 어디 가라 이렇게 정해주니까 고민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.
네네.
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는 좀 궁금해요.
아, 이 친구들이?
아,
네네, 민들레 친구들이
아.
아.
그런 상황에 놓이고 싶은지, 어, 아니면 그냥 지금 되게 고민도 많고 좀 불안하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.
음.
와, 생각지도 못한 질문이다.
아, 그런 거 아닐까?
어, 여러분 어때요?
그게 싫어서 아마 여기로 오지 않았을까.
아,
아, 그게 싫어서?
한국도 다른 맥락에서 좀 그런 길이 있잖아요. 정해져 있는 길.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를 졸업하면 중학교를 가고,
음,
음.
중학교를 졸업하면 고등학교, 대학교를 가는 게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길이잖아요. 아까도 두 분도 그렇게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. 그런 거가 좀 불편하고 그러고 싶지 않아서 아마 여기를 오는 학생들이 많지 않을까.
음.
다른 친구들을 대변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네. 그래 생각.
근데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 앞으로 먹고 살기 위한 것도 있을 텐데 그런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.
음.
직장 취업 준비 안 해도 되고 월급은 따박따박 나올 거고 그런 삶도 좀 괜찮지 않아요? 어떻게 생각해요?
어, 저기 친구 흔들리는 것 같은데?
만약에 그렇게 직업까지 다 선택해 준다면 어떨 것 같아요?
어, 몇 년 전까지만 했어도 그냥 다 정해져 있는 인생이 있다 하면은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의 소소한 것들로 만족하면서 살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뭔가 하고 싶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서 살고 있어서 지금 당장 뭐 스무 살 되면은 어디 가라 하면은 이렇게 굳이 내가 살아야 할까 하는 생각이 더 먼저 들 것 같아요.
음, 음.
물론 편하긴 하겠지만 그래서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일까 하는 의문이 들 것 같습니다.
그 말이 나온 김에 저는 제 고민이기도 한데 어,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제가 우리 딸이 있다고 그랬잖아요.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인데 고등학교 이후 과정은 너가 하고 싶은 걸 해라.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가고 싶으면 가고, 아니면 뭐 다른 걸 배우고 싶으면 배우고, 뭐 대학도 가야 된다는 생각을 일절 하지 말고 한번 해봐라. 그랬더니 이제 우리 딸의 반응은 뭐냐면 너무 이렇게 가능성을 이렇게 열어놓으니까 오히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이게 저 진짜 요즘 고민이거든요. 딸이 저만 보면
너무 보기, 보기를 안 줘서 그런 거 아니에요? 보기 없이 그냥 주관식으로 자, 해봐 이렇게 이래서?
제가요.
네.
저도 중학교 때 중학교를 일반고를 나왔는데 자퇴를 하려고 했었거든요.
어,
그때 부모님께서 정확히 똑같은 말씀을 하셨는데, 얘 네가 중학교까지는 나와야 된다.
어,
그리고 중학교까지는 나오고 고등학교부터 네 알아서 해라.
어, 어.
그래서 알아서 해서 이렇게 됐거든요.
네.
어,
되게 얘기해.
아, 부정적인 소리는 아니고.
네.
네, 아무튼 전 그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선택지를 제시해 주는 것 같아요.
음.
진짜 완전히 그냥 던져놓는 건 약간 방임일 수 있으니까 적어도 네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.
알 수 있는 어, 진로 탄력성, 그 다음 방임. 오늘 두 개 적으셨다.
진로는 진로는 어, 그다음에 방임.
평생 한다.
이게 그냥 있으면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, 내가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뭔지 그런 걸 아예 모를 수도 있거든요.
음, 음,
저도 그런 걸 겪어봤고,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부모가 할 수 있는 역할은 가장 최선인 건 선택지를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.
음. 그런데 그럼 만약 선택지를 막 한 몇 개나 줘야 될까요?
다섯 개?
뭐 이런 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너는 어떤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래도 좀 좁혀라.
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진짜 있는 대로 다 던져주셨어요.
어,
네가 뭐 동네에서 이런 프로그램 하는데 이런 거 해보는 거 어떠냐, 이런 거 배워보는 거 어떠냐, 이런 걸 다 알려주셔가지고 저 그 중에 좀 더 끌린다 싶은 거 골라가지고 어떤 길을 찾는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
음.
음,
저는 좀 드는 생각이 아직 중학교 이 학년이면은 벌써 막 미래에 대해서 내 삶을 만들고 이런 고민을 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서 조금씩 조금씩 훈련? 뭔가 연습해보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일단은 소소한 거 용돈을 따님한테 주신다 하면은 너가 용돈 계획 세워서 와. 그럼 그만큼 줄게 라든가 이런 나름의 훈련을 할 수 있는 방식도 이렇게 딸한테 하나하나씩 주어주시고 그거 말고도 그냥 주변에 되게 멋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저는 그거를 보고 많이 아 저렇게 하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구나를 많이 배웠었거든요.
음. 멋있는 사람. 멋있는 사람.
음,
했어서 그냥 부모님들이라도 뭔가 자기가 자기 삶을 만들고 선택하는 것들에 대한 모습들을 더 일부러 보여주시거나 아니면 그런 삶을 살고 계시는 또 다른 주변 분들을 따님이 그걸 직접 볼 수 있게 기회를 조금씩 조금씩 준다면은 이렇게 잘 보고 배우면서 이렇게 자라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음,
음.
음. 어우.
어, 근데 지금 말씀, 아, 친구 얘기 들어보니까 여기 미, 공감 민들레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.
음.
그 진로 그 분야에 있는 계시 종사하시는 분과 만남의 자리를 주선하고 막 한 거 있잖아요. 아, 그 얘기를 지금 해주신 것 같은데, 근데 지금 우리 삼촌들의 통일수다방인데 지호 아빠의 고민 수다방은 아닌데 이게 지금 왜 이렇게 흘러가죠?
음. 아니 너까지 나 이제 됐어.
이게 무슨 지호 아빠의 고민 수다방은 따로
나 아니
안 돼, 안 돼.
마크
봐봐
핏한 때,
보여줘야지.
고민 일, 이, 삼 있잖아.
핏한 때 좀 상당히 중요.